십 일로 예정됐던 영주댐 방류가 또다시 연기됐습니다. 주민과 환경단체 등은 무기한 농성을 예고했습니다. 탄소 중립 도시를 만들기 위해 시민들이 직접 재생에너지 생산에 나섰습니다. 대구 시민 햇빛발전소 현장을 담았습니다. 사립으로서는 국내 최초인 지역사 박물관이 영천에 문을 열었습니다. 조선에서 근현대 영천을 아우르는 유물 사만여 점이 차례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어려운 가운데 이웃을 먼저 보살피고 배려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 달려가는 자원봉사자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대구 경북입니다. 탄소 중립이란 말 들어보셨나요? 대표적인 온실가스인 탄소의 실질 배출량을 영으로 감축하자는 건데요. 이 흐름에 발맞춰 시민들이 직접 재생에너지를 생산하는 사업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대구 시민 햇빛발전소를 권수경 기자가 소개합니다.
대구 혁신도시에 본사를 둔 신용보증기금 기숙사 건물입니다. 미음자 건물 옥상에 태양광 패널이 빼곡히 설치됐습니다. 대구 시민햇빛발전소 오 호기입니다. 설비의 발전 용량은 구십일 킬로와트로 대구 지역 서른 가구가 한 달은 사용할 수 있는 전력량입니다. 해마다 오십 톤이 넘는 이산화탄소 발생도 줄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어, 전력 발전소들을 어떻게 어, 탄소 배출이 없는 어, 시설들로 바꿔갈 건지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런 측면에서 이런 태양광 발전 시설을 확대하는 게 매우 의미 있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소규모 발전소를 지은 건 동구 안심지역 주민 서른네 명입니다. 이들이 에너지 협동조합을 꾸리고 출자금 일억 팔천만 원을 모아 투자했습니다. 여기에 지역 공공기관이 부지를 내줬습니다. 생산된 전기는 한국전력공사가 사가고 벌어들인 수익은 마을 자산이 돼 지역 공동체를 활성화할 수 있는 여러 사업에 쓰이게 됩니다.
연간 한 이천사백만 원 정도 저희 전력 판매 금액이 매출이 생겨날 걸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중에 일부 금액은 출자한 주민들에게 한 사 퍼센트 수준에서 배당을 하고, 또 일부 기금들은 적립을 해서 마을 공동체 활성화에 저희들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지난 이천칠 년 수성못 상화동산의 발전소 일 호기를 시작으로 두산동 주민센터, 칠곡 차량기지 주차장까지 시민들이 제 손으로 친환경 도시를 가꿔가고 있습니다. 탄소의 실질 배출량을 제로로 만드는 탄소 중립 시대에 맞춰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아홉 곳을 더 늘리겠다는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수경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하면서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일상이 무너지면서 어려운 생활 가운데 이웃을 먼저 챙기는 이들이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면 어디든 달려가는 대한적십자사 경북지사 자원봉사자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전병주 기자입니다.
올해 일흔 살인 이설학 씨, 삼십여 년째 대한적십자사 경북지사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삼십 대에 뺑소니 사고를 당한 뒤 기적적으로 살아났고 그때부터 어려운 이웃을 위해 살기로 했습니다. 어느덧 누적 봉사 시간이 사만 시간을 넘었습니다.
봉사는 제 생활의 전체고 제 직업입니다. 남을 위한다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을 위하는 겁니다. 저의 삶의 원천이 봉사입니다.
대한적십자사 경북지사에 등록된 자원봉사자는 칠천여 명. 도움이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 가장 먼저 달려갔습니다. 특히 안동 산불과 코로나십구, 태풍 피해와 같은 대형 재난 현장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무너진 집을 고치고 농사일도 도왔습니다. 구호 물품을 전달하고 직접 음식을 만들어 배고픈 이들을 도왔습니다. 대한적십자사 경북지사는 십일 연차 대회를 열고 자원봉사자들과 후원기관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삼 년 연속 수혜를 입다 보니까 하여튼 저희들을 선정해서 뭐 하여튼 가분한 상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더 열심히 어려운 이웃과 더불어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
후원금도 백사십억 원이 모였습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태풍 피해 이재민 지원과 코로나십구 구호물품 등에 쓰였습니다.
가난하고 취약계층 그리고 재난이 있는 곳에 또 다가올 재난에 대비해서 그 활동하는 도민들의 어려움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우리 대한적십자사 경북지사가 되도록.
지역민의 작은 정성이 모여 큰 기적을 이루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어려운 시기에 이웃을 먼저 보살피고 챙기는 손길이 주위를 더욱 훈훈하게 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전명주입니다.
영천의 지역사를 다루는 사립박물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사립으로서는 국내 최초의 지역사 박물관인데요. 조선에서 근현대 영천을 아우르는 유물 사만여 점이 차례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임진왜란 당시 육지전에서 최초로 승리했던 영천성 수복 전투와 관련된 문집입니다. 전투에 참여한 의병의 숫자와 장정들에게 제공한 쌀과 고기의 배급량까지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둘러보니까 영천이 이렇게 위대한 도시구나 하는 것도 처음 알게 되었고요. 어, 영천 지역민으로 좀 자긍심도 생기고 어, 주변에 많이 알려서 애들 학습용으로도 어, 구경할 게 많을 것 같고 주변에 많이 알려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전시를 구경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영천의 지역사에 초점을 둔 사립박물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개관을 기념해 특별전을 마련하고 영천성 수복 전투의 가치를 재조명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이제 사립박물관들은 대부분 이제 소장자나 설립자들의 취미나 취향에 따라서 만들어지나 그러면 영천 역사박물관은 지역사를 전문으로 하는 사립박물관이 지역에 만들어진 최초의 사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저희들이 지역사를 좀 더 깊이 연구하고 다음 세대에 물려줄 수 있는 좋은 영천만의 그러한 자료, 또 역사, 그리고 문화를 잘 어, 찾아내고 발굴해서.
박물관은 백신애와 하근찬 등 영천 출신 문학가들을 살펴볼 수 있는 문학관을 운영하고 내년부터는 영천의 역사와 문화를 알리는 문화학교와 박물관 대학 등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
당초 십 일 오전 열한 시로 예정됐던 영주댐 방류가 또다시 연기됐습니다. 영주시는 환경부가 농업용수에 필요한 수위를 유지하는 선에서 방류량을 탄력적으로 운영하는 등의 건의안을 일부 수용함에 따라 십 일부터 세 달여간 댐을 방류하는 데 합의했으나 주민들과 환경단체 등의 반발로 실제 이루어지지는 못했습니다. 반대 측은 환경부가 여전히 댐 철거를 전제로 물을 방류하려 한다며 영주댐 하류에 천막과 컨테이너 박스 등을 설치한 채 무기한 농성을 예고했습니다. 대구시를 포함한 전국 여섯 개 시의회 교통 관련 위원장이 도시철도 무임승차로 인한 손실을 국비로 지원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대구, 서울, 부산, 인천, 광주, 대전 여섯 개 시의회는 교통복지 차원에서 육십오 세 이상 노인과 장애인, 국가유공자 등에 대해 도시철도 무임수송을 실행하고 있으나 이로 인한 손실 비용은 지난해 기준 육천이백삼십억 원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역별로 전동차의 최대 육십 퍼센트가 이십 년이 지나 노후시설 개선에 육조가 넘는 재원이 필요한 상황이라며 손실비용 보전 문제를 신속히 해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들 여섯 곳은 보조금 지원을 촉구하는 건의문을 작성하고 정부에 건의하는 등 공동 대응을 이어갈 방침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소득이 감소한 위기 가구에 대한 긴급 생계지원 신청 기간이 이십 일까지로 이 주 더 연장됐습니다. 추가 연장 기간 동안에는 복지로 온라인 사이트가 아닌 주소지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신청해야 합니다. 신청 자격은 기준 중위소득 칠십오 퍼센트 이하, 재산 육억 원 이하인 가구 중 올해 소득이 감소한 가구입니다. 구 일 기준 예산 대비 긴급생계 지원 신청률은 대구, 경북 모두 오십 퍼센트 수준을 밑돌고 있습니다.
대구 북구 도남동에는 유화당이라는 백오십육 년 된 재실이 있습니다. 인천 이씨 문중의 재실인데 옛날 이곳에서 열린 범국회를 시연해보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동욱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주인의 안내를 받아 집안으로 들어서는 범국회 참석자들. 주인은 먼 길 와준 것에 대해, 손님은 초대해 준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서로 예를 표합니다. 이어 국화를 우려낸 향긋한 국화차와 국화로 담근 국화주를 내오면서 본격적인 행사가 시작됩니다. 어느 정도 대화가 오가고 은은한 국화향에 취할 무렵이면 여흥을 위한 식구도 빠질 수 없습니다.
국화를 마시고 즐기며 독서하는 집이로다. 모름지기 힘써 노력해 향기로움을 이루고 국화로서 집을 빛내며 국화로 집이 더욱 빛나서 유화로니 유화와 더불어 무궁하리라.
팔거역사문화연구회가 유화당 범국회 시연 행사를 열었습니다. 범국회는 음력 구월 구일 중양절에 국화를 감상하고 국화잎을 띄운 국화주를 마시며 시를 읊었던 옛 선비들의 문화였습니다. 대구에서도 이러한 범국회가 열렸다는 기록이 몇 년 전 도남동 유화당에서 발견됐는데, 인천이씨 쌍명제공파 재실인 유화당에서 천팔백육십사 년 음력 구월 하순에 범국회를 열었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지금 유화당 건물을 딱 짓고 지은 고해 가을날 딱 이맘때입니다. 중양월 하순에 했다 그러거든요. 정확하게 지금 이맘때 유화당 범국회라는 것을 개최를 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날 행사에서는 지역 유림들이 주축이 돼 백여 년 전 우리 지역에서 열렸던 범국회의 진행 과정을 설명과 함께 처음으로 재현했습니다.
팔백팔십오 번이라는 범국회 개안이 이 집에서 돌출되어 이 범국회 시연을 한번 해보자 고 생각하는 마음을 담아 시연해 봤습니다.
한편 팔거역사문화연구회는 이번 시연 행사를 시작으로 유화당과 범국회를 알리기 위한 활동을 계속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이동욱입니다.
대구시가 군위군과 의성군에 대구공항 통합 이전 현장소통 상담실을 설치했습니다. 현장소통 상담실은 군위 전통시장 상인회 사무실과 의성 봉양면 도리원 문화체육센터 안에 들어서 있으며 군위 상담소는 매주 화요일, 의성 상담소는 매주 목요일 문을 엽니다.
현장 소통 상담실에서는 통합신공항 건설 추진 절차와 소음 피해 사항, 토지 보상 절차와 범위, 감정평가 방법 등 공항 이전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확인하고 이에 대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구시는 내년 상반기부터 법무사와 세무사, 감정평가사 등 전문 상담사를 현장에 배치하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종합상담실로 시설 규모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경상북도는 앞으로 십일월 십일일을 덜식의 날, 이른바 덜어먹는 식문화의 날로 지정해 운영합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에 취약한 우리 식문화를 개선하기 위해서입니다. 우선 음식을 개인 접시로 옮기는 공용 젓가락을 으뜸 음식점에 배부하고 누구나 사용 방법을 익힐 수 있도록 유튜브 채널 드이소티비에 게시했습니다. 내년에도 덜어먹는 식문화 정착을 위해 경북 안심식당으로 지정된 업소 이천오백 곳에 덜젓가락을 배부할 계획입니다. 삼 회째를 맞는 이공이공 경북 게임 페스티벌이 십이일부터 십오일까지 나흘간 온라인으로 열립니다. 올해는 경북으로 온하자라는 주제로 게임 산업 전반을 살펴볼 수 있는 게임 포럼과 게임 관련 퀴즈 대결을 펼치는 경북 게임 골든벨, 또 게임 유튜브 크리에이터 지근과 함께하는 콘텐츠 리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돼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는 시민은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서 경북 게임 페스티벌을 검색하거나 축제 홈페이지에 바로 접속하면 됩니다. 안동시가 공공실버주택 강변 늘푸른타운 예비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모집 기간은 오는 십육일부터 이십오일까지로 안동시에 주소를 둔 만 육십오 세 이상 무주택자 중 국가유공자나 차상위 계층은 우선순위 자격이 주어집니다. 안동 시립중앙도서관이 십일일부터 정식으로 문을 엽니다. 안동시 옥동에 자리 잡은 시립중앙도서관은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로 도서 삼만 이천여 권이 구비돼 있으며 열람실과 스터디룸, 휴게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안동시의 주소지나 직장 또는 학교를 둔 시민에 한해 이용이 가능하고 매주 둘째, 넷째 월요일은 휴관합니다.